자, 그러면 이벤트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벤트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로그인 하니까 이렇게 이벤트 창이 새로 생겼네요. 챌린지 1단계, 2단계, 3단계 가지고 있는데 2단계, 3단계 클릭이 안 되는 거 보니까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음. Hi, 안녕하세요. 자, 보자. 귀묘와 함께하는 여름 휴가. 거의 한 3주 정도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보자. 이벤트 해가지고 뭐 요런 아이템들 먹을 수 있다. 근데 진짜 일단 첫 번째 이벤트는 맛이 없다. 예저 노맛. 예. 여기 이게 뭐 중문구 정도만 돼도 나름 괜찮았을지도 몰랐겠는데 초몽구는 주간 퀘스트 깨면 얻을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게 맞나? 자, 그리고 챌린지 2단계. 자, 8월 2일부터 이게 일자별로도 이벤트가 다르더라고. 아주 챌린지 1단계, 2단계, 3단계 있던데 봅시다. 야, 상어 잡는 거. 상어 소환해가지고 잡는 그런 이벤트 같습니다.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황반 거래 불가 황반, 그리고 심정 가격 떨어지겠네. 심정 캐셨던 분들 조금 애도를 표합니다. 천왕봉 제조소가 그나마 낫겠는데? 예. 그나마 먹을 만한 게 천왕봉 제조소? 요 정도? 근데, 포인트가 이거 두 번 잡으면 끝이네요. 그러면, 애매하면 엄마 한 번, 아빠 한 번 잡든가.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두 뚜루. 그 다음 챌린지 3단계. 과일 따기. 뭐 해가지고 하여튼 게이지를 해가지고 맞추는가 본데, 빨간색 상자를 맞추기가 좀 어려운 것 같네요. 네, 좁게 돼 있네.
뭐 끝이야? <laughs> 잠깐만, 뭔데? 어? 뭐요? 이거 홍옥상자 받고 끝이에요, 그냥? 에? 뭐야? 다른 이벤트 없어? 어? 뭔데? 어? 에이. 아, 또 이벤트 있네. 어, 있네, 있네. 어. 7월 칠석 이벤트. 뭐, 늘상 하는 뭐, 이벤트 뭐, 모아가지고 하는 그런 이벤트겠죠. 음. 매일 누적 접속 30분. 접속만 하면 되네. 어, <clears throat> 접속만 하면 되네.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랜덤으로 반지류. 야, 이거는 요즘 좀 더 너무하다 아닌가? 한 명왕은 줘야 되지 않을까? 어차피 랜덤이잖아. 잘 안 나오는데. 음, 이렇게라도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음. 그래서 이벤트 뭐 깨서 어, 뭐 이게 포인트 모아가지고 이렇게 또 하는 이벤트인가 보네요. 어, 근데 이거 옷 조금 마음에 든다. 견우직녀 복장 이거 노리고 이벤트 하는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오작교 100% 완료 보상이네요. 어, 오작교 만들기 해서 네. 이거 노리고 받는 거는 괜찮은 것 같다. 음, 옷이 예쁘네. 네. 음, 음. 어, 이거는 마음에 든다. 음. <laughs> 여기에다가 다 갈아 넣었나봐. 아, 이제, 이벤트 끝나면 이제 전부 다 모두가 이거 다 같이 끼고 다니겠네요. 잘 나왔네. 음. 남녀 또 공용인가봐. 잘했네. 자, 그리고 이벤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쭈루룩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생산시설 작업량 200? 야, 이거는 조금 빡세다. 아, 쉽지 않은데, 이거? 오, 이거 맞아? 어? 이거 맞아요, 이거? 이상한데?
오, 쉣. 아니, 마작 안 해도 돼. 저 한자로 해도 되긴 하는데 내 생산 시설에서 해야 되나 이거? 개반데? 내 농장에서 돌려야 되나? 어쨌든 네, 그러봅시다. 그리고 이게 포인트 뭐 위에서 이제 모은 포인트로 이렇게 해서 하는 이벤트인데 뭐냐 이거? <laughs> 와 씨, 와 씨, 미트라 갑옷? 오, 미트라 갑옷? 아, 정말 받을 거 없다. <laughs> 정말 받을 거 없는데 밑에 또 이거 그 랜덤으로 추천해서 하는 거, 각 아이템당 한 명씩 당첨이래요. 와, 정말 기대된다. 와, 정말 엄청나네. 그리고 별자리 모아서 하는 이벤트. 아, 홈페이지 로그인 시 다음날 11시 전우성 찾기가 지급됩니다. 독수리 별자리 찾기를 눌러 별을 하나씩 찾아보세요. 접속하고 5분 들어오고 하면 하나씩 하는데 다음날 포인트를 하나씩 준다 라고 하네요. 초기화가 되나? 그 다음날 되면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쩌라는 거지? 하여튼 뭐 고급 소탕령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 매일매일 이벤트 참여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초기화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얘네가 이런 거를 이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얘네가 하는 이벤트 중에서 이제 그 다음날 되면 포인트 초기화되고 이런 이벤트 되게 많은데 그런 것도 정확하게 좀 고지를 해줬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자, 뭐 이벤트 페이지 봤는데 정말 맛이 없다. 네, 여기 보니까 또 주네요. 변신 주문서 주네. 이벤트가 진짜 맛없다. <laughs> 결론 맛이 없다. <laughs> 결론이 맛이 없다. 이벤트 품목도 포인트 교환 품목도 맛이 없고, 그나마 이거 오작교 100% 완료 보상. 근데 이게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이게 뭐 퀘스트 깨는 거야. 저거 저 주간캐 이제 동아리 하다 보면 주간캐 깨고 해야 돼가지고 그러려니 하는데, 이제 생산시설 작업량 200 이상은 조금 쉽지 않다. 예, 쉽지 않다.